네, 오늘은 또 재밌는 프린터를 하나 좀 발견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바로 tronxy.com이라고 하는 데서 나온 Tronxy라고 하는 회사의 프린터인데, 사실 뭐 약간 좀 재밌는 제품들을 많이 판매하는 회사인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보면 특징 중에 이 large size 3D 프린터가 약간 주종목이라 되어 있는데, 뭐 이렇게 600 by 600 by 600, 이게 사진으로 봐서 잘 모르겠죠. 근데 상당히 큽니다. 이게 지금 보면. 그래서 이렇게 거의 전신상에 가까운 프린터물을 뽑을 수 있게 하는 회사인데, 요게 또 스펙이 또 나름 재밌습니다. 자세히 보시면은 일단 물론 이제 체급 자체가 좀 넘사벽이죠. 600 by 600 by 600. 일반 3D 프린터 치고 상당히 크고, 사실 이렇게 크다 보면은 이 엄청나게 넓은 면적의 이 베드를 데피는 게 어렵잖아요. 온도를 올리는 게. 근데 지금 얘네 주장에 의하면은 이렇게 10분 만에 100도까지 도달한다고 합니다. 야, 그럼 이게 사실은 계속 주변 온도 영향을 받을 텐데 전기를 엄청나게 먹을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. 그리고 약간 이 체인이나 그런 것들도 뭐 대형 프린터들에서 좀 보면은 많이 나오는 모습이긴 한데, 약간 이런 식으로 독특한 구조를 갖추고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그 smooth texture bed, 뭐 PEI 뭐 texture bed 뭐 이런 것들이 이런 대형 프린터에도 적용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 회사가 또 재밌는 게 나름 그 우리가 개인용 FDM 프린터에 쓰고 있는 기술들이 거의 막 다 들어가고, 심지어 한국어도 지원한대요. 이건 또 재밌네. 그 다음에 뭐 이런 stable axis 뭐 이렇게 되어 있고, 네, 튼튼하다고 하는데 괜찮은 구조 같은데, 여기서 이 무게가 워낙 크다 보니까 결국 쓰다 보면 좀 휠 것 같은데 이런 거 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합니다. 바깥쪽도 좀 잡아줬으면 좋지 않았을까? 이쪽도 이렇게, 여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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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고정을 해줬으면 훨씬 더 튼튼하지 않았을까 좀 생각이 드는데, dual drive extruder 시스템이 들어가 있다고 하죠. 그래서 뭔가 견고해 보이는 느낌이 듭니다. 뭐 그 밖에도 뭐 다양한 뭐 시스템들이 되어 있는데, 이게 워낙 크다 보니까 이렇게 사진으로 봤을 때 얇아 보이잖아요. 근데 아마 실제로 보면 꽤나 두꺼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본인들의 주장에 의하면은 뭐 되게 조용하다 막 이런 것도 있는 것 같고, 이 회사 재밌는 게 이게 프린터가 최근에 좀 행보가 좀 재밌습니다. 여기 가보면은 이런 것도 있어요. 이런 거. 이게 배호 1000이라고 하는데 무려 한 4000달러? 그러니까 우리나라 400만 원 정도? 지금 3600달러니까 또 추가 할인이 되면은 한 400만 원 정도 할 것 같은데, 이게 사람 키 정도를 1000에 1000에 1600, 약간 작은 사람 정도를 통째로 뽑을 수 있을 정도의 프린터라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의자 같은 거 통째로 뽑으면 나오죠. 확실히 좀 세상이 좀 재밌어지는 것 같아요. 이제 이런 거를 통째로 뽑을 수 있는 시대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 영상을 들어가서 보셔도 재밌습니다. 이거 이런 게 있네. 프로, 여기 보면 이 배호, 비호라고 있는지 배호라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비호 1000, 비호 800, 여기 보면 비호 800, 1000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프로가 있습니다. 프로. 어잉? 프로는 뭐가 다른가? 하고 들어갔는데 얘도 거의 동일하게 600 by 600 by 600 정도 아주 큰 사이즈를 뽑을 수가 있는 프린터입니다. 그런데 이 친구는 조금 다른 부분이 뭐냐면 일단 이런 것도 이렇게 레이저 scanning을 해가지고 뭐 동시에 그 leveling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 맞나? 뭐 그런 말은 또 안 써있네. 아, 여기 써있네. TR Sensor Automatic Leveler라고 해서 TR Sensor Automatic Leveling은 되게 뭐 잘 적용할 수 있게 되어 있다. 뭐 다양한 플랫폼에 뭐 25개의 포인트를 확인해서 되게 뭐 leveling 포인트를 쉽게 해준다고 하고요. 딱 봐도 아까 그 전 제품들에 비해서는 좀 더 견고해 보이는 부분이 있죠. 요건 또 이제 SE라고 해서 2E라고 해서 최근에 약간 비교적 최근에 나온 제품인 것 같은데 이거 좀 재밌는 게 얘네도 dual extruder 뭐라고 해야 돼? 이게 double direct drive extruder라고 합니다. 그 두 개를 이렇게 넣어서 IDX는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이종색을 쓸 수 있는 약간 특징을 갖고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약간 뭔가 되게 다양한 라인업을 만들고 있는 회사로 보입니다. 제가 봤던 게 약간 고속 printing이 되는 게 있었던 것 같은데 뭐 아쉽게도 뭐 300까지는 아닌 것 같고 지금 현재로는 150 정도가 최대치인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사실 속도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얘네는 보통 큰 노즐을 사용하거든요. 대형 노즐을 사용하기 때문에 프린터 같은 경우는 결국은 이제 volume max speed, 그러니까 우리가 단위 시간당 얼마큼 이게 차곡차곡 쌓이면서 올라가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이런 건 좀 써봐야지 실제 체감 속도를 확인할 것 같습니다. 약간 용도 자체가 좀 다르죠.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소형에서 쓰고 있는 약간 그런 고속 프린터랑은 좀 용도가 다르고 사실 150이라는 속도도 꾸준히만 나와주면 낮은 속도는 아니라 생각을 하는데요. 개인적으로는 이 엘레구의 오렌지 스톰 기가라는 이 3D 프린터를 정말 훌륭하다 생각했거든요. 뭐 제가 써보진 못했지만 이 킥스타터였나 어디 인디고고였나 어디 올라왔던 걸 보고 나서 와, 되게 이쁘다. 일단 디자인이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? 그 다음에 일단 사이즈 자체도 by 1000 엄청 크죠. 그 다음에 약간 이 고민한 부분이 이 엄청나게 큰 bed를 결국 온도를 유지하는 게 어려우니까 이걸 좀 나눠서 하고 아까처럼 이 회사는 뭐 100도 이랬는데 이 트로닉스랑 있는 거 맞나? Tronxy라고 읽어야 되나? Tronxy. 또 bed, 얘는 또 bed 얘기가 없네. 요거였던 것 같은데 또 이 100도 표시되어 있잖아요. 100도. 10분 만에 간다고 하는데 현실적으로 100도 유지하는 건 상당히 어렵거든요. 그래서 약간 좀 현실성 있는 90도 정도. 그리고 얘는 17분 걸린대. 약간 좀 현실성이 있죠. 저게 정말 100도까지 10분 만에 도달하려면 주변이 되게 더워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전기를 엄청나게 쓰거나. 얘도 보면은 최대 300까지는 된다고는 하는데 recommend는 150이죠. 이렇게 현실적 있는 속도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프린터를 보면서 이거 되게 이쁘다. 이거 국내에 출시겠다. 약간 산업 용도로 많이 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. 근데 사실 좀 구하기도 힘들고 좀 비싸잖아요. 얘는 이 multi nozzle printing이 되고 품질 좀 좋아 보여요. 엘레고가. 그리고 이 저는 못 써봤는데 이런 넵튠 프로 시리즈나 이런 게 해외 쪽에서 되게 반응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나름 준 대형도 있어요. $410에 구매할 수 있는 얘가 420 by 420 by 480 상당히 크죠. 그래서 약간 이런 프린터들로서 기술력도 어느 정도 입증하고 있기 때문에 꽤 괜찮은 프린터라 생각을 하는데, 이 Tronxy라고 하는 이 회사도 좀 발견하면서 약간 이게 2024년 들어서 확실히 좀 더 3dprinter, FDM 프린터들이 훨씬 다양하게 나올 것인데, 이런 대형 프린터들이 나오는 것도 이제는 뭔가 트렌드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 Tronxy 같은 경우는 이제 국내까지는 무료 배송이 됐었습니다. 지금 요거는 없네. 왜 얼마 전에 봤을 땐 있었는데. 하지만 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팔긴 팔아요. 익스프레스에서도 뭐 괜찮은 가격에, 이게 비싸긴 하지만 사이즈가 워낙 크니까 팔긴 하고 오피셜 스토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짠 이렇게 네, 그 있기 때문에 이거 프로, 이거 옛날에 나온 프로 알고 있는데 그쵸? 되게 재밌는 제품들이 되게 많네. 그래서 한번 이런 관심 있으신 분들도 한번 살펴보시면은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오늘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해봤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